안녕하세요. MMK 폴황입니다. 제네시스의 지난해 총결산이 발표가 됐는데요. 제네시스가 지난해 75,300대를 미국 시장에서 팔았고요. 2023년 대비 약 8% 성장한 이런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 연도별로 따져보면 역대 최고 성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지난해 4분기 판매 역시 23,065대로 2023년보다 25%나 더 많이 팔았다고 합니다. 이 역시 역대 최고 성적이고요. 12월 단일 판매로 보면요, 지금 8,159대를 팔았다고 나오는데 이것도 살펴보니까 2023년 12월보다 약 20%가 늘어났고요. 역대 최대 12월 성적이라고 합니다. 지난달 부쩍 많이 판 이런 이유가 있는데, 항상 매달 많이 팔리는 이 GV70 같은 경우에 12월에 무려 3,127대를 팔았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팔았죠. 이 숫자가 지금 2023년보다 약 21%나 늘어난 수치로 아마 전반적으로 올해 판매에 이제 하반기 판매를 이끈 이런 또 주요한 그런 모델인 것 같은데, 이 12월에 제네시스 GV70의 높은 판매와 함께 역시 또 GV80 역시 높은 베스트셀러 카인데요. 역시 2387대를 팔았고요. 게다가 G7 역시 1000대를 넘긴 1156대로 또 세단에서의 어떤 또 이름을 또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난해 약 75,003대 팔았고요. 2023년도에 약 69,000대 팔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7만 대 거의 못 넘겼다라는 이런 또 아쉬움이 있었는데 올해 드디어 제네시스가 7만 대를 또 넘겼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인피니티가 항상 이렇게 또 매달 비교해보면 이 제네시스보다 약간씩 판매가 떨어지는 이런 또 결과를 갖고 왔는데, 결과적으로 지난해 인피니티가 총 58,070대를 팔았어요. 네, 58,070대 팔았는데 2023년에 64,699대를 팔았으니까 아마 이게 지금 인피니티 같은 경우 2024년이 3년보다 약 10.2% 내려간 이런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계속해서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제네시스에 계속 밀리는 이런 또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데, 지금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 2024년 11월 기준으로 미국에 약 지금 198개 정도의 dealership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캘리포니아에 24개가 있는데, 이 dealership, 이 독립 매장 같은 경우에 기준으로 보게 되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8월 기준으로 미국 전역에 56개 정도의 전용 쇼룸이 문을 열었고요. 캘리포니아에 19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dealership 어떤 그런 독립 dealership 수준으로 숫자로 놓고 보더라도 인피니티가 훨씬 더 많고 또 판매를 해본 역사 정도는 굉장히 높은 것으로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몇 년 사이 계속 인피니티가 제네시스에 밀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닛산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 지금 독립 딜러를 해제하고 기존의 닛산 딜러와 합치자는 이런 쪽으로 지금 계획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참 재밌죠? 지금 현대는 자꾸 제네시스를 분리시키려고 하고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다시 독립 쇼룸을 없애고 닛산으로 다시 같이 팔자 이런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마 이 미국 럭셔리카 시장이 아마 내년 올해, 그러니까 올해죠. 네, 올해쯤에 되면은 제네시스가 확실히 또 어떤 그런 차이를 좀 보일 것 같고요. 혼다랑 닛산 또 합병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 혼다와 닛산이 추구하는 합병된 회사의 미래 지향은 아무래도 전기차 쪽이니까 지금 인피니티가 추구해온 뒷바퀴 굴린 중심이었던 모델 라인업은 사라질 위기에 있을 거고요. 아마 혼다 같은 경우도 고성능 스포츠카를 제외하고는 혼다는 전륜구동 기반 이런 또 차량을 많이 또 선호하기 때문에 인피니티의 미래가 어떻게 할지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네시스가 어쨌든 인피니티는 어느 정도의 숫자를 벌려갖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그 다음 이제 아큐라를 잡느냐 이 문제인데, 사실 아큐라 같은 경우에 지난해 총 13만 2,367대를 팔았어요. 그러니까 제네시스보다 상당히 또 많이 팔긴 했는데, 아큐라 자체만 보면 2023년도보다는 약 9% 내려간 수치라고 하지만서도 4분기 판매만 봐도 35,000대로 제네시스보다 약 10,000대 정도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제네시스가 지금 뭐 분기별로 10,000대씩을 더 팔고, 그 이상으로 더 팔게 되면 혹시 모르겠지만, 이 문제가 아큐라가 계속 지금 라인업을 촘촘하게 가져가고 있어요. 이번에 ADX 같은 경우에도 또 컴팩트 크로스오버를 또 럭셔리카 시장에 론칭했고요. 뭐 인테그라 마찬가지고 촘촘한 라인업을 넓혀가다 보니까 또 이런 모델들이 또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반응을 또 끌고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네시스도 지금 너무 이 라인업이 사실 많지는 않죠. 이런 부분 좀 벗어나서 좀 모델의 다양화라든가 뭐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도 좀 이런 부분들 신경을 쓰면 좀 좋지 않나. 아무래도 판매를 늘리려면 이런 부분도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하튼 제네시스 가장 많이 판매한 한 해, 그리고 가장 많이 팔았던 12월, 그리고 인기 모델 역시 가장 많이 판매를 한 이런 또 것으로 기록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기분 좋게 2024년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한번 기대해보면 좋겠는데요. 네, 저는 이제 이번 주에 CES 쇼를 참가하기 위해서 라스베이거스 떠나는데요. 제가 또 CES 현장에서 또 이번에 나오는 다양한 모델들 있죠. 뭐 도요타의 미래 도시라든가, 그리고 혼다가 드디어 이제 제로 컨셉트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하는 이런 부분들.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 이제 특별히 크게 참가하지는 않기 때문에 뭐 규모나 이런 측면에서 뭐 자동차 제조사 측면에서는 좀 볼거리가 많이 빠지기도 했지만, 또 BMW나 뭐 기타 제조사 같은 경우에 또 계속해서 다양한 또 신모델을, 신기술을 소개한다고 하니까요. 제가 또 CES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MMK 기어 폴황이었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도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